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우리 왼쪽부터 하기 전에 좀 숨이 차죠. 네, 숨 좀 고르고 다들 뭐 소울의 어떤 누구입니다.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.
어렵네요.
네, 어렵죠.
어렵네요.
네, 이것도 키우기 위한 우리 친구들의 큰 그림이니까요. 네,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소울에서 <laughs> 힙합을 맡고 있는 윤진입니다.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가운데로 가, 가운데로 가.
아니, 이건 한번 보고 가야죠. 자, 힙합을 맡고 있는 윤진이라고 합니다. 힙합 한번 보여주시죠. 자, 비트박스 준비됐죠? 준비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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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역시 힙합 수빈, 아니 수빈, 힙합 윤진이네요. 네, 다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소울에서 적은 고추를 맡고 있는 로엘이라고 합니다.
아, 잠시만, 잠시만.
안녕하세요. 소울에서 바쁜 지호를 맡고 있는 지호입니다.
호호. 아니, 지호가 오늘 또 링거 투어를, 투혼을 하고 왔다고 하네요. 그래서 힘이 없더라도 조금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누가 봐도 리더 리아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후후.
안녕하세요. 소울에서 키가 제일 큰 혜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소울에서 두 번째로 큰 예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소울 막내 하은입니다.
후후.
안녕하세요. 소울의 고양이를 맡고 있는 지호입니다.
오, 그럼 고양이 한번 보여줘. 보여줘. 하나, 둘, 셋. 야옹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얘기해주세요. 마지막 이제 기대해야 돼요. 마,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온다고 하잖아요. 마지막 순서인 만큼 큰 부담을 안고, 자, 소개해주시면.
저 이제 바꿨어요.
네네네.
<laughs> 저는 소울에서 아이티 걸을 맡고 있는 다솜입니다.
아이, 뭐라고요?
아이티 걸.
아이티걸. 오, 좋습니다. 공대걸이거든요. 공대 여신. 네, 공대 여신이 추는 춤을 또 한번 봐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다음은 에스파의 아마겟돈으로 준비했는데요. 여러분, 저희가 어, 인스타나 유튜브에 댄스팀 소울 검색하시면 저희 많은 정보들이 뜨니까 한 번씩 팔로우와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스토리 올리실 때 저희 태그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에스파 아마겟돈 틀어볼게요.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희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 댄스팀 소울 검색해주시면 되고요, 여러분. 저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인사! 네, 여러분, 저희는 또 다음에 이곳에서 하게 되면 그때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안녕!